Crescendo에서 이음줄 추가하기. 기보 탭에서 S키를 클릭해서 이음줄 도구를 활성합니다. 첫번째 음표와 마지막 음표를 클릭해서 이음줄을 추가합니다. 이음줄 추가하기를 더 자세히 보려면 이 튜토리얼을 계속 시청하세요. 이음줄 도구를 선택하려면 기보 탭에 있는 관계 드롭다운 화살표를 클릭하세요. 목록에서 이음줄을 선택하거나 바로가기 키 S를 사용하세요. 이음줄 도구가 활성되면 마우스 포인터 옆에 빨간 이음줄이 표시됩니다. 그룹으로 연결할 첫번째 음표와 마지막 음표를 클릭합니다. 이음줄 도구 선택을 해제하려면 다른 도구를 클릭하거나 이스케이프 키를 누릅니다. 이음줄을 선택한 후 딜리트 키를 눌러서 악보에서 이음줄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. 이음줄이 선택되면 파란색이 됩니다. 더 많은 Crescendo 튜토리얼을 보려면 지금 화면에 뜨는 웹페이지를 방문하세요.